예, 주 나의 이름 부를 때 한번 좀 불러보겠습니다. 주 나의 이름 부를 때 나의 이름이 존귀케 되리. 주 내가 어딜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시네. 주 나의 이름 부를 때 나의 이름이 존귀케 되리. 주 내가 어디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시네. 날 써주소서, 날 받으소서. 내 생명 다해 주만 섬기리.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내 생명 대신 나의 주 날 써주소서, 날 받으소서.
내 생명 다해 주만 섬기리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내 생명 대신 나의 주, 내 생명 대신 나의 주.
아멘. 힐링 파워에 대해서 제가 이제 브라질에 나오는 나무 껍질에서 추출한 물질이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얘기하면 이 나라에서는 이 나무 껍질을 만병통치약으로 썼어요. 수백 년 동안 감기 걸려도 이거 먹고, 말라리아 걸려도 이거 먹고, 무슨 병 걸리든 이걸로 치료하는 그것이었는데, 이제 전문가가 전 세계에 이렇게 민간약으로 쓰는 것이 뭐 있는가 다 조사해서 그걸 가지고 암 환자들에게 시험을 해보니까 이게 제일 효과가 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백세 건강관리 시작 면역 증진 힐링파오, 힐링파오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어요. 가이소스팔뭄 벨로시라는 것이 이제 학명이에요. 이것에 학명이라는 거 있어요. 식물 물질의 이 나무의 주성분인 카볼린 알칼로이드는 다양한 작용을 합니다. 여기에 추출하는 것이 이제 여러 가지 약효를 나타내는 것을 되게 통틀어서 알칼로이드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 나라에서는 이미 힐링파오를 암, 장질환, 말라리아, 감기, 위염 등등 많은 곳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5가지 다른 인간 췌장암 세포, 줄기세포, 암 줄기세포가 아주 제일 고약한 것이라고 얘기했죠. 예, 암세포를 항암제에서 죽으면은 다시 줄기세포가, 암 줄기세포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서 내성 생기게 한다고. 그 주범이 암 줄기세포이기 때문에 이거 없애려고 그냥 의사들이 얼마나 지금 연구를 하는지 몰라. 아직 약이 안 나왔어요. 근데 자연치유 가운데는 이제 췌장암, 그것도 가장 고치기 힘든 췌장암, 세포, 줄기세포, PNC1, MI, PACA2 이런 5가지 세포 종류를 가지고 실험을 했단 말입니다. 상피 줄기, 세포 줄기 MRC5가 힐링 파워로가 제거됐어요. 이것이 작동하는 것이 이 힐링 파워로 제거가 됐으며 48시간 후에 세포 생존율이 검출됐습니다. 파워는 모두 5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했어요. 암줄기세포. IC50 값은 125에 325 마이크로그램 per 밀리리터 범위 내에서 비암세포의 MRC5는 영향을 받지 않았으며 암세포 아닌 것은 영향을 안 받는단 말입니다. 더 높은 IC50 값인 547 마이크로그램 per 밀리리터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파워가 췌장암세포 전체적인 증식을 억제하는 것과 일치합니다. 여기 이제 그 도표로 나왔고 <clears throat> 24시간과 48시간 힐링파오 복용 경과. A. 24시간의 힐링파오 복용 경과 확인. B. 48시간의 힐링파오 복용 경과 확인. 24시간과 48시간 모두 암세포가 현저히 낮아짐을 확인했습니다. 쥐의 암세포 크기 비교. 이제 이 암세포에 대해 연구를 할 때 암세포 가지고 연구하고 그 다음에 쥐, 동물 실험을 해요. 예, 그래서 쥐의 암세포 크기를 비교하면은 파워를 쓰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줄어든다. 예, 그런 것을 이제 설명하는 거고, 예. 이제 암세포가 많이 있는 것이 이것인데, 이게 파워를 쓰니까 이렇게 깨끗해졌다. 이제 어떻게 먹느냐? 여기 이제 이 물약이 있어요. 지금 물약을 몇 번 여기 가져왔는데, 물약이 있고, 그 이제 그 나무 껍질이니까 거기에서 액체를 뽑아내는 방법도 있고, 가루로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이제 외국에서 이제 물약으로 운반하기가 아주 복잡해요. 규정이 까다롭고 그래서 마약인가 <laughs> 그래가지고 막 조사를 얼마나 까다롭게 하는지. 그러기 때문에 아마 여기 지금 가져온 거 말고는 이제 앞으로 물약을 가져오기 힘들 거고, 가루로 돼 있는 것은 뭐 지금 얼마입니까? 100kg인가 얼마, 100 몇십 킬로 있으니까 이제 가루 분말 파우치를 이렇게 만들어서 제공을 할 텐데, 힐링 파워를 처음 드신 분들은 꼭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날 하루에 두 번 1회 용량이 10방울씩, 이 dropper가 있어요. 여기 꽉 누르면 들어가거든요. 이거 뜯어가지고 누르면은 한 방울, 두 방울 세어가지고 그냥 주룩 먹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얼마나 열이 나는지 고생이에요. 너무 강력하게 농축되어 있기 때문에. 둘째 날 1일 2회 1일 용량 15방울씩. 그 다음에 셋째 날은 20방울씩. 넷째 날은 25방울. 그래 다섯 날분은 1일 2회 1일 용량 30방울씩. 그래서 이제 하루에 60방울 먹는 것이 이제 보통 하는 사람이고, 아주 급한 사람, 굉장히 심한 사람 90방울까지 이제 점차적으로 늘리라고 그렇게 해요. 그 두 번에 너무 세다 그러면 세 번을 나눠 먹어도 돼요. 예, 빈속에 먹어도 괜찮고 밥 먹고 먹어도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있는 대로 힐링파오 100%는 하루 섭취량이 60다 2ml입니다. Made in USA, 미국 검증이 된 제자회사, 제약회사에서 만든 게 아주 설비가 다 세균, 무균 처리 다 되는 GMP 설비라고 하는데 그런 데서 만들었습니다. 하루 두 번 30방울씩 하루 섭취량이 60다. 제품 이름을 저희가 힐링파워로 등록을 했어요. 내용량 1ml가 30방울인데 60분 60ml가 한 병에 들어있어요. 이 안에 60ml가 60cc 있다네요. 이제 100cc 넘으면 통관이 안 돼요. 그 법이 그렇게 됐지. 한국 법이 100cc 넘는 것은 다 비우라고 그래요. 제품의 유형은 건강기능식품 herbal dietary supplement. 원료명 및 함량은 carboline alkaloid 100%, 섭취량 및 섭취방법 1일 2회 1회 30방울 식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십시오. 섭취 주의사항, 섭취량 및 섭취 방법을 확인하고 섭취하십시오. 질병 치료 및 약물 투여 혹은 현재 다른 건강식품을 복용 중인 분들은 섭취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비타민이나 이런 거 같이 먹어서 별 문제가 없어요. 내가 지금 몇 달, 6개월인가 얼마 먹었어요. 왜 먹는가 하면 내가 환자에 주는데 내가 먼저 검증을 해봐야 될 거야. 난 암이 없지만은. 그런데 이것이 암이 없는 사람이 그 예방용으로 먹으려면 절반을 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환자가 한 달 먹을 것을 두 달 먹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액체를 들면 유통기한이 짧아지니까 가루로 하는 것이 유통기한이 길어요, 되게. 색소 등 화학 부원료를 첨가하지 않은 변색, 맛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품 변화가 있을 수 꼭 판매해. 이게 맛이 씁쓸해요. 쓴 약이 몸에 좋다고 우리 속담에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무슨 주스, 오렌지 주스나 이런 데 <laughs> 타가지고 마셔요. 그러니까 쓴 약을 좋아하는 사람은 쓴 거 먹어도 아, 이거 진짜로 약 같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그냥 먹어도 괜찮습니다. 못 먹을 정도는 아닙니다. 이 제품 온도에 약해 변색 우려가 있으므로 최대한 직사광선과 고온 다습한 곳을 피하여 실온 혹은 시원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개봉 후에는 바로 섭취하지 하여 주십시오. 어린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십시오. 힐링파워닷컴이라고 소비자 상담실이 있습니다. 반품 및 교환. 본 제품은 질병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의약품이 아닌 인체에 유효한 기능성을 가진 원료와 성분을 사용하여 제조 및 가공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약을 만들면은 약을 만드는 특허를 받아요. 제약회사에서. 다른 회사에서 못 만들어요. 그래서 특허 받은 대개 5년 동안에 비싸게 팔아가지고 이제 제조 값을 다 빼고 그 다음에 풀면은 제네릭에서 어디서든지 비싸게 만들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어느 나라나 법이 자연물질은 특허를 못 주게 돼 있어요. 이것은 자연물질이에요. 그러니까 특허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만들어 봐야 제약회사에서 돈을 못 벌어요. 그러니까 취급 안 해요. 그래서 좋은 것이 있어도 그것은 상관 안 해요. 자기 돈 안 벌리면 상관 안 하니까. 그러나 제 생각에는 하나님이 성경에 보면은 생명나무 과일이 우리 생명을 영생하도록 연장시켜주고 그 잎사귀는 만병을 다 고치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몸을 새롭게 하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해가지고 에덴 동산에 쫓겨날 때 하나님께서 이 생명의 나무 잎사귀에 있던 모든 병을 다 치는 100% 좋은 성분들 다 여러 곳에 흩어놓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조금 많이 들어간 것이 이 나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결과를 볼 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면 어떻게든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몸의 회복력을 증가시켜서 회복시키는 그것은 좋은 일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